다니는 길을 말하는 게 아니다. 움직임을 말하는 게 아니다. 순서를 살피는 눈, 차례를 아는 심장, 먼저인 것과 나중인 것을 가리지 못하면 아무리 걸어도 길은 없다. 심항 차례를 살펴라. 먼저 무엇이고 뒤에 무엇인가 선지 먼저 알아두고 후각 때가 오면 열린다. 각은 얻는 게 아니고 각은 싸워서 따는 게 아니고 알아둔 것이 때에 맞춰 저절로 깨어난다. 사람들은 기다린다. 병이 터지기를, 세상이 무너지기를. 그러나 그 병은 살에 있지 않고 그 병은 때의 머리에 있다. 시두 때의 머리, 시절의 수장, 으뜸의 얼굴. 시두대 바른 병의 폭발이 아니고 머리의 출현, 수부의 드러남. 먼저 아는 자는 수기를 깨달음으로 받고 모르는 자는 같은 수기를 죽음으로 받는다.
태을을 외운다고 살아나는 게 아니다. 주문에 힘이 있는 게 아니고
존재의 힘이 있다. 이미 태을을 알았다면 왜 아직도 부르느냐?
태을은 때의 머리, 엄마의 이름, 태초의 얼굴.
One, 으뜸, number one. 모든 것의 뿌리. 엄마를 모르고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일. 형 퍼져나가고 갈라지고
세상이 커졌고
이 거두고 추수하고 뿌린 자가 마친다. 모두 잠들고 저장되어 다음 봄을 기다.